이날 방송은 성형미녀 사기범 박미순을 잡기 위해 잠복 수사 중인 이민영의 모습으로 시작되었다. 드레스를 입고 등장한 민영은 사기범을 주의 깊게 지켜보았다. 미순은 이 사실을 모르고 차정우에게 접근했으며 정우는 그녀의 얼굴을 만져보며 수술이 잘못되었음을 즉시 알아차렸다. 잠시 후 민영은 미순이 자신의 정체를 알아챈 것을 감지하고 도망가려는 그녀를 단숨에 제압하고 체포하는 데 성공했다. 이민기의 뛰어난 통찰력과 한지연의 액션 연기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KSH 성형외과에서는 정우를 찾아온 다양한 환자들의 이야기가 펼쳐졌다. 먼저 얼굴에 화상을 입은 남효주와 그의 보호자 남기택이 병원을 방문했는데 정우는 여기는 미용 성형 전문 병원입니다. 재건 성형은 하지 않습니다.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에 기택은 병원 로비에서 난동을 부려 아수라장이 되었고 이는 극 초반부터 극의 긴장감을 끌어올리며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또한 죽은 쌍둥이 자매와 똑같은 얼굴을 지우기 위해 병원을 찾은 오지윤의 사연은 감동을 주었다. 그의 어머니는 이를 말리기 위해 병원에 찾아왔지만 정우는 부모의 절규를 듣기보다 자신의 할 일을 우선시하며 단호하게 돌아섰다. 이는 환자들 앞에서 가차없는 정우의 성향이 드러나며 갈등 속에서도 자신의 소임을 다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다. 성형수술과 범죄가 얽힌 데이트 폭력 사건이 발생하면서 긴장감이 고조되었다. 정우는 처음에 다른 모습으로 변신하고 싶다고 말한 김다희를 돌려보냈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주차장에서 얼굴이 찢어진 채로 쓰러진 그녀를 발견하게 된다. 이 사건을 계기로 이야기는 본격적으로 시작된다. 정우는 다희의 수술을 위해 대학 병원으로 옮기라고 권유했지만 김민석은 수술을 강행하라고 압박했다. 다희의 상태를 본 정우는 사고 경위를 파악하며 치료 방법을 즉시 떠올려 수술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그러나 퇴원한 다희는 곧바로 남자친구 최창민에게 납치당해 상황이 급박하게 전개되었다. 이를 목격한 민영은 정우의 차를 타고 함께 추적에 나섰고 결국 그녀를 구출하는 데 성공했다. 정우는 다희에게 외적인 변화는 제가 도와드릴 수 있지만 내적인 변화는 결국 본인이 해야 하는 거예요 라고 조언했다. 이 말을 들은 다희는 이전과는 달리 증거를 남기기 위해 적극적으로 영상 촬영을 시도하며 사건을 마무리 짓게 된다. 정우가 환자에게 건넨 따뜻한 말은 평소와는 다른 모습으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방송의 마지막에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다. 딸의 수술이 거부당한 기택이 아파트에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었다. 그의 손에 쥐어진 KSH 성형외과 팜플렛에는 정우를 겨냥한 위협적인 내용이 적혀 있어 이후 그의 운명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을 증폭시켰다. 2회에서는 차정우가 환자들을 대하는 모습에서 외형은 강하지만 내면은 따뜻한 모습을 보여주었다.
특히 이날 방송에서 정우는 피의자로 오해받고 있는 PC방 알바생의 상처를 보고 가해자의 신체적 특징을 추측하여 형사 서강호에게 이를 전달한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정우의 친구이자 동료 의사 한우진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지만 정우는 환자들 앞에서는 보지 못했던 유쾌한 티키타카로 분위기를 밝게 만들었다. 정우와 병원 대표 원장 김석훈 간의 케미도 눈에 띄었다. 정우가 수술 환자를 두고 이슈를 만들어야 한다는 김 원장과 주고받는 장면은 웃음을 유발했다. 평소 환자들 앞에서는 단호하고 냉정한 정우의 색다른 모습도 드러났다. PC방 알바생 윤민수는 박동건과 그의 여자친구 이수빈으로부터 성추행 신고를 당하고 그 과정에서 얼굴에 상처를 입고 정우의 병원에서 치료받게 되었다. 정우는 민수를 치료하며 그가 성전환증으로 가슴 수술을 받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고 형사 이민영 앞에서도 이를 쉽게 발설하지 않고 민수의 이야기를 먼저 듣고자 했다. 이후 정우는 수술 부위의 염증이 심해졌다는 판단을 내리고 가슴 보형물 제거 수술을 진행하게 된다. 민영은 민수가 그 사실을 숨기고 있다는 점에서 그가 가해자가 아닐 가능성을 엿보았다. 정우와 민영의 비공식적인 협력도 흥미로웠다. 정우는 민수의 상처를 통해 흉기를 휘두른 사람의 키를 추정하고 이 단서를 서강호 형사에게 전달했다. 환자의 사연에 관심이 없던 정우가 먼저 나서서 돕는 모습은 신선한 충격을 주었다. 방송의 마지막에는 기택의 사망 사건과 관련된 의심스러운 정황이 드러나 긴장감을 높였다. 기택이 사망한 날 그의 집 근처에서 의문의 인물을 목격한 증인이 등장하면서 타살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민영은 왜 차정우 의사를 그 죽음에 개입시켰을까? 라며 의심을 품기 시작했다. 나아가 그 인물이 정우를 따라다니고 정우가 잠시 차에서 내린 사이 그를 향해 돌진해 숨을 멎게 만드는 장면으로 다음 전개에 대한 궁금증을 증폭시켰다. 페이스미 2회 방송은 환자들 앞에서 냉정하기만 했던 정우가 점점 변화하는 과정을 그려내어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다. 또한 민영의 사건 해결을 위한 예리한 모습은 시청자들의 흥미를 자극하며 다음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였다.